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암송 40일 행진 16일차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복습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요. 우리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복습합니다. 먼저 한번 저를 따라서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1장 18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시고 준비하십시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1장 18절 말씀. 여러분들이 한번 외우셨어도 이것이 2, 3일 지나면 사실 쉽게 기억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외워도 내일 새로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매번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복습 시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준비. 한 목소리로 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사야 1장 18절 말씀. 네, 잘하셨습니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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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오늘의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함께 따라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주홍같이 붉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그 이름에 죄사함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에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 이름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영접한다라고 말합니다. 받아들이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중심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이름을 믿으면, 영접하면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천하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는 것이죠. 자녀로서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우리 역시 누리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본문 암송해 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네, 이번에는 네 군데에 가로를 한번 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십시오. 준비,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네, 이번에는 다른 글자로 우리 가로를 한번 더 치고 외워봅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잘하셨습니다.
말씀 암송 된다 된다 된다. 말씀 암송 된다 된다 된다. 말씀 암송 잘 된다.
네, 오늘의 말씀 다시 한번 암송하고 마치도록 합니다. 준비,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여러분, 오늘 외운 이 말씀 또 내일 아침 되면 기억나지 않는다고 여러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반복하셔야 됩니다. 이 자녀의 권세를 누리면서 오늘도 살아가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화이팅!